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구글 어스를 활용해서 세계 여행하는 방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어, 유럽과 아시아를 몇 군데 알아보고요. 어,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인터넷을 켜고요. 예, 구글 여기를 켭니다. 어, 다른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구글 어스, 구글 어스를 검색을 하면요. 이렇게 구글 어스가 나와요. 그러면 구글 어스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세계에서 가장 정교한 지구본 구글 어스, 어스 실행이 있습니다. 물론 아래로 내려가면 뭐 만들기 뭐 이런 게 있는데 됐고요. 어스 실행. 네, 실행을 누르면 어, 구글 어스가 실행이 됩니다. 지도의 평면을 벗어나서 지구본, 그러니까 지구의 원래 모습에서 어, 장소를 찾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요, 이렇게 켜질 텐데 먼저 여기다가 우리가 있는 곳 온, 온곡초, 아이고 오곡초라고 썼네요. 온곡초등학교 이렇게 치면 예, 쭉 날아가요. 그래서 먼저 이, 어, 돋보기에다가 온곡초를 이렇게 한번 쳐봅니다. 그러면 예, 온곡초가 나타나죠. 예, 온곡초가 나타납니다. 여기 온곡초에 대한 설명도 있어요. 자, 일단 닫고요. 어, 온곡초. 근데 뺑뺑 돌아가는데 이 지금, 어, 커서가 보이죠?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근데 너무 작네요. 그러면 Shift 키를 누르고요. 어, 마우스 휠을 돌리면 점점 확대됩니다. 반대로 하면 당연히 축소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온곡초등학교를 찾았어요. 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쪽에 보면 자, 요거는 뭐냐 하면은 사람입니다. 사람은 우리가 직접 걸어가 있는 것처럼 볼 수 있어요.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이거는, 어, 지금 보기가 쓰리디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쓰리디로 되어 있어서 높이를 알 수 있습니다. 해볼게요. 만약에 투디로 바꾸면 이렇게 평면으로 돼요. 평면으로. 네. 그리고 쓰리디로 바꾸면 높이를 어떻게 할 수 있냐 그러면 어, 자, 여기다 놓고요. Shift를 누르고, 어, 그 마우스 왼쪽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은 모든 건물을 다 지원하지는 않아요. 근데 산은 확실히 이렇게, 어, 쓰리디로 보이죠. 네. 아이고, 지금 투디로 되어 있었나요? 예, 쓰리디로 어, 자, 하면 사실은 돼야 되는데 이게 모든 건물을 다 지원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학, 자, 우리 학교로 다시 가서, 어, Shift를 누르고, 어, 왼쪽 커서를 움직이면 방향을 이렇게 바, 바꿔줄 수 있어요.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자, 그럼 학교 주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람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요. 예, 파란 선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죠? 요 파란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사람을 놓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 그 위치에서 학교를 바라볼 수 있어요. 자, 여기 급식실이 제대로 되어 있나 한번 볼까요? 예, 달랑달랑 날아다니죠? 얘를 어, 여기에 학교 정문에다 딱 갖다 놓으면 예, 마치 그 거리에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네, 학교 앞이네요. 아이고, 아직 완성은 안 됐네요. 여기서는 지난번에도 나왔지만 완성이 안 됐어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앞으로 가죠. 네, 학교 안을 예, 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다른 곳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곡천 해봤고요. 어, 이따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어디냐면 가우디의 성당, 성가족 성당이라고 부르고요. 어, 우리는 원래는 사그라다 파밀리아라고 부르는데, 예, 성가족 성당. 예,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어디까지 날아갈까요? 예, 유럽으로 날아갔네요. 유럽에, 예, 스페인으로 날아갔습니다. 이게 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가족 성당이에요. 너무 머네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시프트를 누르고 휠을 돌리면, 그쵸, 그 부분으로 확대가 됩니다. 확대가 됩니다. 어, 근데 이쪽에서 보고 싶네요. 이쪽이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시프트를 누르고 마우스 왼쪽을 누르면 이게, 예, 이렇게 돌아가요. 예, 멋있는 성당이네요. 예, 이 성당은요, 천팔백팔십이 년, 어, 네, 시작이 됐고요. 아직도 완성이 안 됐습니다. 이십, 어, 이십오 년인가, 뭐, 이천삼십 년인가 그때쯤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어, 예, 아직도 안 지어진 건물이에요. 네, 멋있죠. 물론 이 건-, 건축가는 가우디라는 아주 유명한 건축가이신데요. 어, 돌아가셨습니다. 네, 예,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한번 볼까요? 자, 투디를 누르면, 예, 이렇게 평면이 돼요. 평면이 돼요. 쓰리디를 누르면, 예, 네, 이제 쓰리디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완전히 다 지, 어, 그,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놓고 이제 어디를 한번 봐볼까요? 이 여기 옆에 있는 요거를 한번 봐볼까요? 네, 이렇게 이 사람을 들어다가 파란색 점도 괜찮고요. 요 선도 괜찮습니다. 점은 그 위치에서만 볼 수 있고, 이렇게 선에다 갖다 놓으면 움직이면서 볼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네, 선에다 갖다 놓으면요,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예, 굉장히 웅장한 성당이네요. 네. 그럼 원래대로 다시 위에서 보고 싶다. 하늘에서 비행기가 본 것처럼, 새가 본 것처럼 보고 싶다. 그럼 이 사람을 다시 한번 이렇게 클릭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됐죠. 자, 이 성당의 이름은 예, 성가족 성당인데, 자, 이 성당의 위치가요, 그럼 어디냐 하면, 예, 여기 위도와 경도가 있습니다. N은 노스에서 북이에요. 북이 사십일 도, 여기까지만 알아도 됩니다. 사십일 도 이십사 분, 뭐 사십일 도입니다. E는 경도죠. 그러니까 예, 서경이에요? 동경이에요? E는 이스트니까 동경이 될 겁니다. 그래서 동경 예, 이 도 이렇게 되네요. 이게 영국하고 가깝기 때문에 세로선으로 어, 그리니치 천문대하고 가깝기 때문에 이 도밖에 안 돼요. 어, 예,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어, 오늘 과제는 뭐냐 하면 선생님이 어, 이렇게 좌표를 줄 겁니다. 좌표를 주면 거기에 여러분들이 구글 어스를 실행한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서 어, 거기서 뭘 봤는지 쓰거나 아니면 어, 선생님이 다른 걸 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어, 이름으로 들어가서요. 이름으로 이렇게 치는 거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 독도 해볼까요? 독도. 예, 독도 하면 얘가 이렇게 쭉쭉 날아가요. 이제 성가족성당에서 예, 스페인에서 우리나라까지 날아왔습니다. 예, 독도가 보이네요. 동도와 서도 있는 독도. 예, 역시 마찬가지로 사람을 누르면 우리가 갈 수 있는 지점이 보이겠죠. 너무 작네요. 이제 확대해서 사람이 쓸 수 있는 공간, 우리가 볼 수 있는 곳을 찾아봅시다. 예, 여기 점들 보이죠? 예, 독도는 움직이면서 볼 수는 없어요. 점으로 가서 보면, 어, 여기 바다 위 같이 생긴데 여기도 한번 볼까요? 아, 좀 느리네요. 네. 자, 나오면 나오는 대로 가-, 더 설명을 하고, 일단, 자, 구글 어스를 실행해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독도입니다. 독도 혹시 가보신 분 있나요? 아, 선생님도 아직 못 가봤어요. 네. 이렇게 살펴보면 바다 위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이렇게, 어, 다리를 만들어 놔서 그게 이제 안 보였던 거네요. 예. 네, 독도입니다. 이게 이곳이. 예. 그래서, 어, 오늘은요, 구글 어스를 이용해서, 어, 유럽과 아시아 몇 군데를 가볼 겁니다. 음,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곳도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어, 이렇게 쭉 축소해 볼게요. 어, 사람 지우고 일단 사람을 없애고 쭉 축소하면, 예, 지구가 보여요. 이렇게 지구가 보여서 여기 돋보기로 찾는 게 아니라 돋보기로 찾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점으로 이렇게 바로 찾아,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 지나가는 사람이 보이기도 해요. 어쩌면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예, 이렇게 쭉 하면, 예, 여러분들 드럼 소리 들리나요? 예. 자, 이렇게 하면 우리나라의 부분이죠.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돋보기로 찾을 수도 있고 지구본에서 쭉 줌인 하는 것처럼 들어가서 찾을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구글 어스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유럽과 아시아 몇 군데의 좌표를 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직접 구글 어스를 실행해보고 그런 다음에 좌표에 따라서 들어가 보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